예, 안녕하세요. 웹동네 운영진 딴동네입니다. tool 설명 세 번 삼 부 내용입니다. 예, 만약에 어, 일, 이 부를 안 보신 분은 먼저 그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 요 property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다 지우고 해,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rectangle tool 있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하나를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됐나요? 예. 그러면 자, 먼저 만들면 자, 보세요. 스테이지를 선택을 하면 스테이지용 property가 나오고 이렇게 어 요거 방금 rectangle로 그린 내용을 선택을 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러면 하나씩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요 내용은 그냥 화면에 보일게 할 거냐 보이게 안 할 거냐 이, 이 내용입니다. 이렇게. 예. 됐죠? 예. 뭐 이걸 하던 안 하던 요 계속 그 멈춰져 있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나오고 하는 형태로 바꿀게요. 자, 자, 그리고 저런 내용들은 아까 요 디스플레이 보셨죠? 그런 것들은 모두 씨에스에스로 이렇게 변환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보이게 할 것인지 어, hidden 할 것인지, 예, 그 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 그 다음 음, 요 내용은 그렇고, 아, 여기 알파 opacity 요거를 조절할 수 있는 곳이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있죠. 옆에 이런 것들 보이시죠? 이런 건 키프레임 관련된 거예요. 예, 키프레임. 나중에 여러분 이제 키프레임 만들게 될 때 얘를 클릭하고 모션 주고 하는 방향법으로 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에서 수동으로 모션을 주는 거예요. 수동으로. 자, 수동으로 한번 모션을 줘볼 거예요. 이렇게 다 꺼주시고, 자, 여기에서 어, 이런 거? 자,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여기 눌러보세요. 누르고, 누르고, 자, 이 상태에서 일, 일로 이동을 하세요. 일. 그 다음에 여기서도 키프레임을 누르세요. 눌렀어요. 그러면 이렇게 채워져 있는 다이아몬드가 그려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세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 만들어지거든요. 이와 같은 화면. 이거는 지금 잘못됐어요. 자, 이렇게 할게요. 한마디로 여기 채워져 있고 안 채워져 있고 그러죠. 한마디로 요거는 아, 값이 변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동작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죠. 그러면 여기 오른, 여기에서 오른쪽을 누르면 Create Transition이 나오거든요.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럴 때 사용하는 게 키프레임인데, 그 엣지에서는 여기 모두 다, 여기, 여기 다 이 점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모두 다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지우고, 자, 요거 키프레임에 대해서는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선택을 하셔야죠. 예, 꼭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자, 뭐 여기 지금 클래스를 이렇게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액션을 여는 거, 여기는 설명 안 했던 걸 지금 추가를 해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포지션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 자, 글로벌로 하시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 이걸 먼저 아셔야 돼요. 글로벌은 현재 여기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요 내용이에요. 예, 크기도. 그러면 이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만들어 주세요. 얘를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색깔을 좀 딴 걸로 바꾸죠. 뭐 다른 걸로, 예. 이거? 이걸로 바꿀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주시냐면 얘를 여기다 넣어줘야 되거든요. 넣는 방법은 이렇게 넣을 수가 없어. 예. 그래서 요 오 번 있죠. 요 오 번을 육 번으로 드래그해서 육 번을 넣으세요. 그럼 이와 같이 그 계층 구조가 생기거든요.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드래그를 하세요. 자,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그 계층 구조 개념이 생겨서 씨에스에스로 따지자면 예를 들어 여기 absolute나 relative가 되겠죠. 그리고 이 여기 지금 그 좀 빨간색은 어 디스플레이 포지션이, 아니, 포지션이 얘도 absolute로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와 같은 좌표 체계가 완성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 글로벌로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현재 여기 얘가 여기 글로벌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냐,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applied를 선택을 하죠. 그러면 무슨 의미냐? 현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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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파란색 있죠? 여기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예. 뭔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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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눌러보세요. L 위치에서 얼마만, R 위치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이렇게 여기 보면 요만큼. 그 다음에 여기 요 밑에 위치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괜찮죠? 이거. 예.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어, 요 레이아웃 preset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자, 만약에 스케일 포지션이라면 한마디로 어, 일단 눌러보죠. 자, 일단 눌러보세요. 예, 그러면 스케일 포지션은 뭐 선택이 되면 그 부모의 크기가 바뀔 때 자동으로 그 연관되게 바뀌어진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어, 스케일이잖아요. 요 사이즈 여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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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apply 누르면 아, 아 제가 잘못 말했네요. 제가 지금 어, 뭘로 선택을 했죠? 얘로 했죠. 포지션이잖아요. 제가 사이즈로 봤네요. 포지션이 스케일 포지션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아까는 픽셀이었는데 퍼센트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 부모 있죠? 얘를 늘려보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위치가 바뀌어요. 그죠? 그죠? 크기에 따라. 이걸 하는 게 바로 어, 여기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걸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얘를 다시 픽셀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뭐 크기가 늘어나도 고정이에요. 그 위치 안 바뀌죠? 요럴 때 사용을 하는 거라는 거야. 예. 즉 글로벌로 누르면 현재 위치가 글로벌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예. 그 다음에 apply는 요 이런 그 자식 부모의 개념으로 되어 있을 때 현재 위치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그렇게 알 수가 있어요. 예. 괜찮죠? 자, 그 다음에는 어, 보시면 어, 이 컬러 값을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여기 min max 여기 숨겨져 있었는데요. 여기도 최소 최대 크기를 이제 정하는 그런 거겠죠. 음, 요거 잠깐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min이면 참고로 이것도 모두 다 씨에스에스에 있는 기능들입니다. 삼십을 해볼까요? 그러면 최대 안 늘어, 이렇게 해서 삼십만 늘어나요. 근데 이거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오류인 것 같아요. 원래 다른 tool들은 삼십 해놓으면 여기서 다 안 가는데 얘는 이렇게 바뀌어 버리네요. 이거 좀, 아, 이거 버그이지 않을까? 아니면 원래 의도를 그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max도 마찬가지예요. 최대 크기가, 크기가 늘어나게끔 하는 요런 처리 내용입니다.
음, 얘 일단 영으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컬러 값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바꿀 수가 있고, 그 다음에 border, 이거 아시죠? 요 주위에 이런 내용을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 그 다음에 transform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기존에 씨에스에스는 없던 내용, 씨에스쓰리의 개념들, 물론 min, max 이런 것도 씨에스쓰리 오면서 그 표준에 이제 그 등재가 됐지만, 한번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진짜 좋습니다. 자, transform으로 스케일이거든요, 이거는. 그 다음에 skew, 한번 skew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뭐냐면 삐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존에는 안 됐어요, 이런 것들. 이런 도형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뭘로 했냐, 다 뭘로 했냐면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 그림 이미지로만 하, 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 아, 그리고 제가 이걸 설명을 안 드렸네요. 요 지금 사각형 그렸죠. 요런 것들 모두 다 지금 씨에스쓰리를 이용한 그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어, 이거 말고 그럼 이미지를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잠깐만요. 자, 자, 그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저는 미리 요 이미지를 그 이미지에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쪽 가시면 이미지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원래 자동으로 읽어지는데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자동으로 안 읽어져요. 예. 아무튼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자, 자, 얘를 드래그 한번 해보죠. 이렇게 이미지 있죠. 자, 이미지에도 skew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한번 해보죠. 이렇게. 괜찮죠? 기존에는 이런 이미지를 필요로 하면 요런 이미지를 따로 만들어야 됐다고요. 근데 씨에스쓰리 오면서 이렇게 삐틀 수도 있고 회전시킬 수도 있고 그런 기능이 들어있어요. 바로 그게 transform이에요. 여기 보면 이렇게 회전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괜찮죠? 요런 기능. 예. 요런 기능이 바로 음, 그 transform이라는 거예요. 얘는 이제 스케일 크기 처리하는 거고, 얘는 이제 오리진. 한마디로 오리진이 무슨 의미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가운데 점 있죠. 회전들 시키는 기능들이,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저 파란색 점으로 되죠. 요거를, 어, 영으로 한번 해볼게요. 영으로. 아이고, 너무 됐다. 지금 요 움직이죠? 저 점이 보일 거예요. 자, 점을 요 위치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제가 점을 여기다 놨어요. 여기. 그러면 다시 회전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괜찮죠? 이게 오리진이라, 그 씨에스쓰리의 transform origin이라는 속성이 있거든요. 그 기능을 그대로 사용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transform도 됐고, 음, 요거는 좀 더 쉽게 하려면 굳이 여기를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얘를 클릭을 해보세요. 여기 transform tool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기도 늘리고 뭐 이런 크기들 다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요 기능. 그 다음에 음, 얘는 이제 그냥 선택 tool로 만들죠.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미지를 다른 걸로 바꿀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저 쓰리 이런 식, 그죠? 바로 바뀌죠? 속성이 다 돼가지고. 그 다음에 얘를 뭐 백그라운드 이미지나 이런 것들 그 처리를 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일반 그 요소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좀 달라졌죠? 커서도 여러가지 커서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이제 코너를 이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냐면, 자, 여기를 선택을 해보세요. 여기. 어, 여기 선택해 볼까요? 여기? 여기. 선택을 하고, 어, 여기 영 있죠? 여기. 얘를 이렇게 해보세요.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나요? 여기만 선택이 돼 있으면 이 부분을 제외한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그 조절이 돼요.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그 하고 싶다 그러면 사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새 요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떤가요? 자, 여기도 다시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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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양? 괜찮죠? 이런 모양. 좀 이제 헷갈리니까 얘를 빼죠. 예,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기존에 필요했다면 뭘로 해야 되냐면요, 디자인을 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거는 씨에스에스 그냥 드로잉으로만 이제 그, 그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자, 이런 식. 예. 이걸 팔로 해볼까요? 그러면 더 많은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괜찮죠? 예, 이런 기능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섀도우를 누를 수가 있어요. 섀도우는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런 거 밑에 이쁘게 그 속성을 주면 되겠죠. 인셋이니 그 다음에 드랍 섀도우니 이런 것들 다 결정을 할 수가 있죠. 어, 블러 효과도 이렇게 이쁘게 넣을 수가 있어요. 괜찮죠? 이런 거. 네. 이런 거 모두 다 씨에스쓰리로 이미 있는 기능인데, 기존에는 이거 다 코딩을 한 반면 이렇게 엣지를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그 위지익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clipping이란 말은 이건 씨에스에스에 있는 기능이었거든요. 클릭을 해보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자, 한번 clipping을 해볼게요. 자, 여기 여기에서 커서를 놓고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해보세요. 이렇게 한마디로 clipping을 하는 거예요. 예. 이걸 좀 더 쉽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있죠. Clipping tool이 있어. 클릭을 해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 여기만 나타나게끔. 나는 요렇게 자를 거다. 이런 식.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clipping도 여기 keyframe 줄 수가 있어요. 즉 이렇게 쓱 나오게끔 하는 모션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요 내용이 바로 clipping입니다. 그 다음에 accessibility는 여기에다가 그 타이틀 있잖아요. 그거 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tab index는 탭을 눌렀을 때 이제 몇 번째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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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탭을 누르면 탭 이동하는 그 방, 그 개수를, 아니, 순서를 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 이게 하나, 두 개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예를 들어 탭을 누르면 얘부터 나게, 얘부터 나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일 주고 얘가 다음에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 뭐 이를 주면 되겠죠. 그러면 탭을 누르면 이, 일, 이 이렇게 가는 거겠죠. 이런 식. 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어떤가요? 가장 간단하게 저 한번 훑어봤어요. 예. 근데 아쉬운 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음, 아무튼 요 정도면 이제 될 것 같고, 아쉬운 걸 얘기를 해드리자면 원래 플래시에는요 마스크가 있어요. 예, 마스크 레이어가 있거든요. 근데 어, 씨에스쓰리에 마스크 기능이 있어요. 마스크 기능이. 그 기능을 이용하면 특정한 모양을 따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 아직 그 Animate 일 점 영이라 그런지 그 마스크가 아마 나중에는 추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검색을 해보니까 그 우리 플랜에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 내용은 아마 추후에 그 등록이 될 것 같으니까 음, 나중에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게 추가되면 아주 멋질 것 같거든요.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 삼 부에 걸쳐서 그, 그 엣지 tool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봤습니다. 예. 어땠나요? 좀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예, 저도 아직 이 tool에 익숙하지 않아서 어떻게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도 좀 못, 해, 못 해드렸어요. 나중에 엣지 tool에 익숙해지면 그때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설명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예상은 요 타임라인에서 심볼 만들고 어, 키프레임 만들고 이런 내용들을 한번 해볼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끝나가거든요. 끝나거든요. 그런 것들은 그 tool을 활용한 활용법들은 어, 저보다 애니메이션을 실제 제작을 하는 분들이 더 잘 할 것 같고, 그 내용은 말고 어, 자바스크립트 아니 엣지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를 다루는 걸로 중점적으로 어, 그 저는 타겟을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까지 이번 내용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